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남자의 눈부신 영광과 그 뒤에 숨겨진 아찔한 그림자, 그리고 세상을 뒤흔든 스캔들까지 그야말로 한편의 대서사시와도 같은 삶을 살았던 전설적인 배우. 어쩌면 우리가 그의 일부만을 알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오마 샤리프의 파란만장한 삶 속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사막의 태양보다 뜨거운 눈빛으로 스크린을 장악했던 이집트의 전사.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찬사가 뒤따랐지만 그가 걸어온 길 위에 새겨진 영광의 순간들뿐만 아니라 금지된 사랑의 열병, 치명적인 유혹에 흔들렸던 인간적인 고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집어삼킬 뻔했던 위험한 비밀들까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삶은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아래 춤추는 한 마리 나비 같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위험천만한 도박판과 같았으며, 때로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비밀을 간직한 채 고독하게 싸워야 했던 전쟁터와도 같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마 샤리프, 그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얼굴들을 하나씩 벗겨낼 시간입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1932년 이집트 알렉산드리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의 본명은 미셸 데미트리 샤루브이며 레바논계 가톨릭 명문가에서 태어나 부족함 없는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이집트 전역에 고급 목재를 공급하며 부를 쌓았고, 어머니는 사교계의 여왕으로 이집트의 마지막 국왕이었던 파루크 1세와 카드 게임을 즐길 정도로 영향력 있는 인물이었죠. 어쩌면 오마 샤리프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든 카드와의 질긴 인연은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아 이때부터 시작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명문 빅토리아 칼리지를 졸업하고 카이로 대학교에서 수학과 물리학을 전공한 엘리트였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을 이어받아 평탄한 삶을 살 수도 있었겠지만 그의 뜨거운 심장은 배우의 세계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20살 무렵 그의 인생을 바꿀 운명적인 만남이 찾아옵니다. 이집트 영화계의 거장 유세프 샤인 감독은 그의 귀족적인 외모와 지적인 분위기에서 스타성을 발견하고 오마 샤리프라는 예명을 지어주며 영화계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데뷔는 화려했습니다. 1954년 영화 불타는 태양에서 당시 이집트 최고의 여배우였던 파텐 하마마와 호흡을 맞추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파텐 하마마는 아랍 영화계의 귀부인으로 불리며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었는데요. 그녀는 영화 속에서 상대 남자 배우와 키스씬은 물론 가벼운 스킨십조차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오마 샤리프는 달랐습니다. 두 사람의 격정적인 키스씬은 이집트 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았고 이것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었음을 온 세상이 알게 되었죠. 오마 샤리프는 그녀와의 결혼을 위해 자신의 종교였던 카톨릭을 버리고 이슬람으로 개종하는 그야말로 모든 것을 거는 사랑을 선택합니다. 두 사람의 로맨스는 이집트 최고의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지만 그의 야망은 이집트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더 넓은 세계, 바로 할리우드를 향하고 있었죠. 그리고 1962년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바로 데이비드 린 감독의 대서사시 아라비아 로렌스의 캐스팅 제안이었죠. 아라비아 로렌스에서 그의 연기는 단순한 조연이 아니었습니다. 사막의 지평선 너머에서 서서히 다가와 스크린을 가득 채우는 그의 등장은 영화 사상 가장 완벽한 등장신으로 기록되며 전 세계 관객들에게 오마 샤리프라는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원래 이 역할은 다른 배우에게 돌아갈 뻔했지만 이집트 출신의 이국적인 배우가 유창한 영어와 압도적인 카리스마로 할리우드를 매혹시킨 순간이었죠. 이 영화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후보에 오르고 골든 글로브에서는 남우조연상과 신인상을 동시에 거머쥐는 기염을 토합니다. 이집트 출신의 무명 배우가 할리우드 최고 권위의 시상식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이었죠. 정말이지 벼락 같은 성공이었습니다. 전 세계가 그에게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년 뒤 다시 한번 데이비드 린 감독과 손을 잡고 또 하나의 걸작을 탄생시킵니다. 바로 닥터 지바고였죠. 러시아 혁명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를 섬세하게 그려내며 또다시 전 세계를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깊고 슬픈 눈빛은 지바고 룩이라는 신드롬을 일으키며 전 세계 여성들의 마음을 훔쳤고 골든 글로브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 할리우드 최고의 로맨티스트로 등극합니다. 하지만 눈부신 성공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치명적인 스캔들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집트와 아랍권은 이스라엘과 극도의 적대 관계에 놓여 있었죠. 1968년 영화 환희걸에서 유대인 배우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이집트 출신 배우가 유대인 여배우와 로맨틱한 연기를 펼치고 심지어 스크린에서 키스를 나누는 장면은 아랍 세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집트 정부는 영화 상영을 전면 금지했고 시민권을 박탈하겠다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오마 샤리프와 바브라 스트라이샌드 사이에는 로맨스의 소문까지 퍼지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바브라는 나를 사로잡았다. 그녀는 아름답지는 않았지만 엄청난 매력이 있었다고 회고하기도 했죠. 이 금지된 사랑의 스캔들은 조국으로부터 더욱 멀어지게 만들었고 할리우드 스타라는 화려한 이름표 뒤에 배신자라는 낙인이 찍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조국과 할리우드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결국 세계적인 스타덤을 얻는 대가로 조국으로부터 멀어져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나 할리우드에서 승승장구하던 그의 열정은 스크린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샤리프에게는 또 다른 전쟁터이자 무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계적인 브릿지 선수였습니다. 단순한 취미를 넘어 세계 랭킹 상위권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프로페셔널한 실력을 자랑했죠. 브릿지는 고도의 심리전과 수싸움, 파트너와의 완벽한 호흡이 요구되는 지적인 카드 게임입니다. 그는 연기는 내 직업이지만 브릿지는 나의 열정이다 라고 공공연히 말할 정도로 브릿지에 애정이 깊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딴 오마샤리프 브릿지팀을 이끌고 세계를 누비며 수많은 트로피를 수상했고 브리지 관련 서적을 여러 권 출간하고 신문에 칼럼을 연재하며 브리지의 대중화에도 힘썼습니다. 영화 촬영장의 긴장감에서 벗어나 브리지 테이블에 앉아있을 때 그는 가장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다고 합니다. 어쩌면 복잡한 계산과 상대의 수를 읽어야 하는 브리지 게임이 다양한 캐릭터를 분석하고 연기해야 하는 배우의 삶과 닮아 있었기 때문일까요? 그는 브리지를 통해 지적인 만족감과 승부욕을 동시에 충족시켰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승부사 기질은 브리지 테이블을 넘어 더욱 위험하고 치명적인 유혹으로 이끌었습니다. 바로 카지노 도박의 세계였죠. 그는 룰렛과 바카라의 아찔한 스릴에 속수무책으로 빠져들었습니다. 파리의 고급 카지노에서 하룻밤에 수십만 달러를 잃는 일도 다반사였다고 합니다. 또한 하룻밤에 자신이 살던 아파트 한 채 값을 날린 적도 있다는 일화는 유명하죠. 나는 항상 무언가에 중독되는 경향이 있다. 연기, 여자, 그리고 도박. 그 중에서도 도박이 가장 위험했다고 훗날 고백했습니다. 그의 도박 중독은 걷잡을 수 없이 심각해졌고 평생 모은 막대한 재산은 신기루처럼 사라져갔습니다. 한때는 아들 타렉에게 생활비를 의존해야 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파탄 지경에 이르렀죠. 화려했던 슈퍼스타의 몰락, 그 이면에는 멈출 수 없었던 도박의 광기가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건도 있었죠. 2003년 파리 근교의 한 카지노에서 돈을 모두 잃고 격분한 그는 주차요원에게 폭언을 퍼붓고 폭행까지 저질러 법정에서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이 사건은 그의 젠틀하고 로맨틱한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혔고 대중은 스크린 속 황태자의 추락에 경악했습니다. 벌금형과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이 사건은 깊은 상처와 후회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은 뒤였죠. 스크린의 황태자에서 테이블 위의 승부사로, 그리고 나락 직전의 한 인간의 모습까지 그의 삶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그 자체였습니다. 샤리프는 얼굴만 잘생긴 배우가 아니었습니다. 모국어인 아랍어는 물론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그리스어까지 6개 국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언어 천재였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국경을 넘어 다양한 문화권의 영화에 출연하며 국제적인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필모그래피가 유독 다채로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죠. 하지만 화려한 명성과 뛰어난 능력 뒤에는 깊은 외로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매력은 스크린을 넘어 현실에서도 수많은 여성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첫사랑이자 평생의 연인으로 마음에 품었던 파텐 하마마와의 이혼 이후 공식적으로는 독신으로 살았지만 그의 곁에는 늘 아름다운 여성들의 그림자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환희걸의 바브라 스트라이샌드와의 스캔들은 이미 언급했지만 그 외에도 당대 최고의 여배우들과의 염문설이 끊임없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항상 여자들에게 쉽게 매혹당하는 남자였다. 그리고 운 좋게도 여자들도 나를 좋아해 주었다 라며 자신의 여성 편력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잉그리드 버그만과 오마 샤리프는 1964년 옴니버스 영화 노란 롤스로이스에서 연인으로 호흡을 맞췄습니다. 당시 잉그리드 버그만은 로베르토 로셀리니 감독과의 스캔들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전력이 있었고 오마 샤리프는 떠오르는 국제적인 섹시스타였습니다. 두 사람의 스크린 속 케미스트리가 워낙 강렬했던 탓에 촬영장 안팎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심상치 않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영화 촬영 당시 두 사람이 서로에게 깊은 호감을 느꼈으며 짧지만 강렬한 만남을 가졌다는 루머가 파다했습니다. 샤리프 특유의 젠틀함과 버그만의 우아함이 어우러져 많은 이들이 이들의 관계를 상상하며 흥미로워했습니다. 다만 버그만은 라스 슈미트와 결혼한 상태였기에 금지된 불륜이었습니다. 샤리프는 훗날 인터뷰에서 버그만을 놀랍도록 아름답고 지적인 여성으로 회고하며 존경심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에바 가드너와 샤리프는 1968년 영화 마이얼링에서 함께 출연했습니다. 영화에서는 모자 관계로 나왔지만 실제로는 나이 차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가드너는 프랭크 시나트라와의 격정적인 사랑과 이혼으로 유명했으며 자유분방하고 화려한 남성 편력으로 할리우드의 가장 뜨거운 여성이라 불리던 팜므파탈의 대명사였습니다. 샤리프 역시 당대 최고의 매력남으로 꼽혔기에 두 사람의 만남은 그 자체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한 두 사람이 촬영장 밖에서도 은밀한 만남을 이어갔다는 소문이 무성했습니다. 특히 가드너는 샤리프의 이국적인 매력과 지적인 면모에 깊이 빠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샤리프 역시 가드너의 거침없는 성격과 관능적인 아름다움에 매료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솔직하고 열정적인 성격이었기에 이들의 관계는 불꽃 같았을 것이라는 추측이 많았으며 할리우드 호사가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처럼 여겨졌습니다. 까뜨린느 드네브 역시 영화 마이얼링에서 샤리프와 함께 출연했습니다. 드네브는 프랑스의 얼음 공주라 불릴 만큼 차갑고 지적인 아름다움으로 유명했지만 실제로는 열정적인 사랑을 갈망하는 인물이었습니다. 영화에서 비극적 연인을 연기하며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촬영 기간 동안 연인 관계였다는 설이 유력하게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샤리프가 드네브의 지적인 매력과 섬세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후문입니다. 드네브 역시 샤리프의 다정함과 유머 감각에 호감을 느꼈다고 전해집니다. 이들의 관계는 영화 속 비극적인 사랑만큼이나 애틋하고 비밀스러웠으며 유럽 영화계에서는 꽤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 외에도 닥터 지바고의 줄리 크리스티, 영화 어포인트먼트를 촬영하던 중 프랑스 여배우 아누크 에메와 사랑에 빠졌다고 밝혔으며 수많은 여성과 염문을 뿌렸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신문사는 여성 기자들을 파견하여 샤리프와 인터뷰하게 했는데요.
그러나 인터뷰 중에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았습니다. 샤르프는 이탈리아 기자와의 만남이 몇 분이었다고 주장했지만 여성 기자는 루벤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하지만 샤르프는 아들의 아버지가 되기를 거부했습니다. 기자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오마 샤리프가 그만큼 매력적이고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은 인물이었다는 방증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여성 편력과 국제적인 명성 뒤에는 깊은 고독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호텔을 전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름다운 여성들이 그의 주변에 있었지만 파텐 하마마와의 관계가 끝난 이후 다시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한 이방인이었다. 부유하고 유명할 땐 모두가 친구지만 할리우드의 명성이 사라지면서 진정한 친구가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의 말은 세계적인 스타의 화려함 뒤에 가려진 내면의 공허함을 짐작하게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지만 정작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진정한 관계는 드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들 타렉 샤리프와의 관계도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도박 문제와 방랑벽은 아들에게 큰 상처를 주었고 한때 부자 관계는 소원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말년에는 서로를 이해하고 의지하며 돈독한 관계를 회복했다고 전해집니다. 2000년대 들어 그의 활동은 눈에 띄게 줄었지만 연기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2003년 프랑스 영화 무슈 이브라임에서 파리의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터키계 이민자 노인 역할을 맡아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고 이 영화로 프랑스의 아카데미상이라 불리는 세자르 영화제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는 듯했습니다. 이는 황혼기에 찾아온 마지막 불꽃과도 같았죠. 그러나 시간의 흐름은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의 마지막은 병마와의 싸움이었습니다. 2015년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습니다. 한때 명석한 두뇌로 6개 국어를 구사하고 복잡한 브리지 게임을 마스터했던 그가 자신이 출연했던 아라비아의 로렌스와 닥터 지바고의 대표작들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자신이 누구였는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조차 희미해져가는 상황은 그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었을까요? 그리고 2015년 7월 10일 오마 샤리프는 카이로의 병원에서 심장마비로 향년 83세 일기를 마감했습니다. 공교롭게도 평생 잊지 못했던 단 한 명의 여인, 파텐 하마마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6개월 만의 일이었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이집트에서 국빈급으로 치러졌으며 그의 마지막 가는 길은 수많은 영화 팬들과 동료들의 눈물 속에 배웅되었습니다. 이집트의 귀공자에서 할리우드의 아이콘으로 세계적인 브리지 챔피언에서 도박의 유혹에 빠졌던 인간적인 모습까지 그의 삶은 성공과 실패, 영광과 좌절, 사랑과 고독이라는 인생의 모든 단면을 온몸으로 겪어낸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가? 사랑의 본질은 무엇이며 인간은 유혹 앞에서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그의 파란만장했던 인생 여정은 끊임없이 탐색하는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빛나는 성공을 거머쥐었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약점과 실수로 나락으로 떨어질 뻔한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인간 오마 샤리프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뜨거운 반응은 저희에게 엄청난 에너지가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짜릿하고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매일매일이 특별하고 아름답기를 기원합니다.